응? 하율아, 응. 일어났어? 아이가, 예, 잘 잤어? 응? 오늘은 엄마가 없는데. <laughs> 오늘은 아빠랑 놀아보자. <laughs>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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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하율아, 하율, 손. 하율아, 손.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하율아, 손. 하율아, 손. 그렇지. 자, 일어나 볼까, 하율이? 응? 앉아보자. 앉아보자. 오이쿠. 하율이, 일로 와보자. 일로 와보자. 엄마 보자. 그렇지. 하율이. 그렇지. 하율아, 바퀴. 왜? 어?
뒤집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 아쉽다. 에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의 됐어, 거의. 거의 될 뻔했어. 아쉽다, 아쉬워, 아이라. 아쉬워. 거의 다 됐는데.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손 먹고 있지, 이렇게. 하이라? 이거 봐봐, 이거. 손 먹고 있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집으면 돼. 이렇게 튕겨나가면 안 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 뒤집기, 아이고, 천재야? 뒤집기 천재네. 어? 딱 한 번에 말하고 듣고 알아들었어? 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자, 이렇게 가면 돼. 그렇지. 자, 토끼 안녕하고. 에듀 테이블. 에듀 테이블 하자. 아이고, 좋아. <laughs>
레, 미, 파, 솔, 라, 시, 도. A, B, C.
V W N X Y Z. Happy, happy, I am happy.
I can sing my
C A B C. 어, 이거 피아노 쳐보려고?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야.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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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어?
One. Row, row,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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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is for the
아이고, 잘하네.
Row, row your boat.
자, 이리와. 이제 앞으로 가게 할 거야. 기어가기, 기어가기 할 거야, 이제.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토끼 귀 잡아오세요.
자, 하율아, 잡으러 와보자. 그렇지. 어이구, 그렇지. 하율이 화이팅, 하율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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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이고 힘들어. 떡떡떡 떡떡떡떡. 보자. 오이구. 그렇지. 뭐해? 발 잡고 있어? 이도 간지러워. 아이고, 이가 간지러워. 어이구 재밌어.
Shoulders, knees and toes, eyes and ears and mouth and nose.
재밌다. <laughs>
Head, shoulders.
응?
이거는 물놀이 놀- 놀이용이야?
아니요.
어.
그냥 뛰는 거. 자, 그래, 먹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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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샀어? 빌렸어?
저거 당근.
엄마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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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엄마 맛있다. 할머니 쳐다보고 울지 마. 손 나오자. 손 일어나오자. 어휴, 손이 사람이. 어, 어, 어.
<laughs>
저렇게 눈물이 잘 나올까?
물 가져왔다, 물.
참 잘 나왔네 눈물이.
자, 맘마 먹자.
그릇을 넣고 손을 짚고 와서 그렇지. 입 벌리게끔.
어이구 맛있다.
어이구 잘 먹네. 세상에. 응, 아니 배고, 응, 응, 배고파서 울어는 거야, 그치? 응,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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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도 잘 불러.
아, 아.
어, 아빠, 빠빠빠빠 했어? 응? 어쩜 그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아빠를 하지?
그러니까요.
아주 신났던 막 입을 보니까.
<laughs>
내가 한번 줘볼게. 내가 정말 울려나?
네.
<laughs> 괜찮아.
아, 맛있겠다. 자식아. 아.
어이구, 맛있다.
어, 맛있다. 그래도 먹는 걸 먹어야지.
어이구, 맛있네.
그치? 어봐, 잘 먹네.
음.
할머니가 저도 맛있지.
어이구, 맛있네.
어휴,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게 어디 있을까? 안 울고 먹기. 우와, 음, 맛있죠요. 정말 맛있죠요. 음, 응, 울고 싶은데 너무 맛있어서 못 울지? 그렇지. 할머니 표 맘마는 너무 맛있죠요.
어이구, 맛있다.
어휴, 맛있죠요. 이렇게 맛있을까요? 맛있다. 아, 맛있다. 아유, 하율이 맘마 들어갑니다. 내 속, 냠. 오, 맛있네.
어이구.
한 번에 먹었네.
<laughs> 어이구, 맛있다.
아유, 맛있어. 할머니가 되게 웃기지? 밥, 밥도 맛있는데 할머니 더 웃겨. 아유, 물 한번 먹어볼까?
많이 먹네.
물, 물이에요, 물. 물은 색깔이 없어요. 그러나 시원해요. 자, 어디? 쓱 넘어갑니다. 어, 물, 물, 음, 어, 어, 물, 어, 아, 노래 불렀어요.
하율아, 물 먹고 이제 끝나자. 어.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물, 음,
어. 맛있었어. 그러나?
음, 음, 음. 누가 잡아줬잖아.
하율 맛있어?
아, 그게 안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었구나. 응, 어찌 안 오나 했지. 같이 잡아, 같이 잡아. 응. 응. 누웠어, 누워.
하율 누웠어? 하율아.
맛있겠지? <laughs> 엄청 맛있겠지?
먹을 거야? 음. 어이구, 심해. 하율아, 뭐해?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맛있어? 어? 먹다가 <laughs> 근데 먹으려고 <laughs> 멀어졌어. <laughs> 뒤집어 보니 멀어짐. <laughs>
아, 귀여워.
어? 뒤집었어? 다시 뒤집을 거야? 혜율아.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잘 뒤집네, 이제. 응? <laughs> 아이고, 좋아. 하율아. 하율아. 아이고. 아이고. 하율아. 하율. 응? 어이구. 그렇지. 어이구. 자, 편하게 눕자. 누워있자. 누워있어. <laughs> 하율아, 힘들잖아. 안 힘들어? 좋아? 누워. 호이야. 자, 다시 누워있자. 누워있자, 이리. 다리 펴고. 어이구. <laughs> 그래, 엎드려, 엎드려 있어라. 엎드려 있어. 어, 토시랑 토시랑 놀고 있어. 어? 잡으러 온 거야? 하율아, 할머니 왔나 보다, 할머니. 할머니 왔나 봐.
엄마, 어, 애기 자?
안녕하세요. 아니요?
너 나라? 뒤집고 있어?
아, 뒤, 무한, 무한 뒤집기 하고 있어요.
옷까지 입었네?
네, 바깥 입었어요.
흰자니까 너무 예쁘다.
<laughs>
하율, 이제 안 울지? 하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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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율.
이제 알아보겠어? <laughs>
웃어나 말까, 웃을까 말까, 웃을까 말까. 그래서 아빠 따라가. 예쁘네. 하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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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율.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제 할머니 알아봤어? 아까는 울었는데. 예쁘게 하고 얼굴도 닦아주고 세수하고, 응? 이제 전 냄새 안 나고 이제 향기로운 아기 냄새 나는 거야? 아이고 하율, 하율, 하율. <laughs> 아이고 신났네. 아이고 좋아라. 기분이 좋은가? 아까 배가 고파서 그랬구나 우리 하율이가. 응. 아유, 아이고 신났네. 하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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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율. <laughs> 아이고 좋아라.
하율아 좋아?
하이라 토순이, 토순이 할머니 친구가 보내줬어요. 토순이 아이 좋아라. 좀 뭘 덮어줘야 돼. 이거 안 되는데.
하율아. 아씨, 또 뒤집으면 어떡해. 너 좀 자고 있자. 응, 자고 있어.
자, 하율아 자자. 자요. 아이고, 난리가 났구나.